안녕하세요. 노스아메리카 Happy Trucker입니다. 아, 뉴욕주 이제 Interstate 칠십구 번에 오니까 눈이, 어, 지금 보입니다. 눈이 좀 쌓여 있어요. 예. 어, 작년에는 여기 이 길에서 눈을 제가 이월 달에 본 것 같은데 올해는 지금 기상이 굉장히 좀 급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리호에서 약간 떨어져서 이제 내륙 쪽으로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음, 이쪽이 좀 눈이 좀 많이 오는 지역입니다. 이제 그 이리호에서 그 나오는 유입되는 그 수증기하고 내륙 쪽에 그 찬바람하고 같이 해서 이쪽에서 눈이 좀 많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만 또 지나면은 또 그렇게 또 눈은 많이 어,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어, 여기는 지금 이제 Pennsylvania입니다. 이리호 근처 이제 뉴욕, 그 뉴욕은 아직까지 이렇게 눈이 쌓여 있지는 않아요. 근데 여기 바로 이제 내륙 그 호수에서 좀 멀어지면서 약간 떨어지면서 이제 눈들이 이제 예, 많이 있, 있습니다. 여기 항상 이쪽으로 오면은 여기서 눈, 눈을 많이 만났던 기억이 납니다. 작년에도. 이제 현재 기온은 이제 이 도입니다. 약간 눈꽃도 좀 피어 있고, 어, 정말 겨울처럼 느껴집니다. 이제 이 겨울을 통과하고 이제 저는 여름 나라로, 어, 계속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마 어젯밤에, 어젯밤에 눈이 왔었나 봐요. 근데 벌써 지금 제설은 아주 깔끔하게 돼 있죠. 도로에는 지금 눈이, 어, 제설 차량이 지나갔다는 흔적이 지금 보입니다. 즉 갓길로 눈들을 다 밀어냈어요. 그리고 이제 미국이나 이제 캐나다의 그 주요 그 제설 작업의 특징은 꼭 눈이 와도 이제 하-, 그러지만은 또 눈이 온다고 하면은 미리, 미리 또 염화칼슘을 막 뿌리고 다닙니다.
그렇게 뿌리고 이제 그 다음에 또 이제 눈이 어느 정도 쌓이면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각 지점에서 이제 그 대기하고 있던 그 이제 눈 제설 차량들이 어 엄청나게 이제 많이 다녀요. 그래서 이제 눈이 올 오고 온다, 이제 눈이 올 예정이다 그러면은 중간중간에 보면은 이제 그 제설 차량들이 대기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interstate 같은 경우는 겨울에는 어 interstate가 가장 이제 제설 작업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예, 작은 도로들이 이제 제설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겨울이면 될 수 있으면은 interstate를 타, 타고 가는 게 더 다른 데보다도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웬만하면 이제 interstate를 트럭은 어, 타는 게 훨씬 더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 뭐 도로는 거의 뭐 말라 있을 정도입니다. 지금. 지금 이제 토론토도 눈이, 예, 눈이 많이 온다고, 어, 그러네요. 네. 확실히 여기가 지금 이제 그 호수들이 그 오 대오 중에 이제 이리호하고 이제 온타리오를 이제 가까이 하고 있으니까, 어, 다른 데보다 이제 비 강수량이나 이제 그 또 눈도 많이 옵니다. 정말로 올해는 이제 동부에서도, 어, 눈을, 어, 좀 빨리 보내요. 지금 십일월 오늘이 십팔 일인가요? 십팔 일인데 작년에는 정말 눈이 많이 안 왔어요. 여기도 이월 달에 전에는 여기 눈, 눈을 볼 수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 벌써 눈이, 어, 쌓이고 있습니다.
예, 오늘 눈이 온다 해도 제가 이제 애팔래치안 산맥은 어, 다 넘어가지는 못하지만 이제 버지니아까지는 오늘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낮에 이쪽이 웨스트 버지니아 지역을 이제 낮에 통과하기 때문에 어, 눈이 온다 해도 어, 별 걱정이 없어요. 이제 어, 밤에 눈이 오면은 음, 이게 좀 시야가 좀 가려지고 어, 착시 현상도 일어나고 그러는데 어, 낮에 통과하는 것은 아마 뭐 겨울에 그 풍경을 잘 <laughs> 보면서 어, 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내륙 안쪽으로 지금 여기 이제 호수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남쪽으로 계속 내려가는 음, 그 방향에는 지금 구름들이 좀 굉장히 지금 맑은 하늘이 멀리나마 이제 좀 보이기는 해요. 그래서 여기만 아마 구-, 눈구름이 예, 몰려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기온은 일 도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삼십 분이고요. 이제 북미에서는 이제 가장, 가장 큰 명절인 이제, 어, Thanksgiving Day하고 어, 크리스마스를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만은, 어, 요즘에 이제 미국은 어, 엄청난 이제 그, 어, 엄청난 확진자로 인해서, 어, 지금 뭐, 뭐 일부 주는 뭐 밤에 통행 금지를 지금 한다고 하고, 하고 있고 있어요. 그리고, 어, 이제 Thanksgiving Day나 크리-, 크리스마스 데이가 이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움직이는 이제 그런, 그런 그 공휴일인데요. 이제 뭐 아직 이제 여기는 이제 특히 이제 겨울에도 이제 방학이 없잖아요. 거의 뭐 매, 한 일주일 정도 이제 크리스마스 연휴, 크리스마스 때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제 그 일월 뭐 삼, 사일까지 그때 그 롱 홀리데이를 제외하고는 이제 방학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들을 어 지금 그 오프라인 수업을 하고 있, 있는데 어 지금 이제 Thanksgiving Day 때도 학교에서 아이, 아이들을, 학생들을 어, 집으로 못 돌아가게 하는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못 들어가게 하고, 만약에 돌아간다, 그런 집에를 가, 가겠다는 사람들은 뭐 확실하게 그 검사를 받아서 음성, 음성인 것을 어, 확인하고, 그 다음에 또 가서 자가 격리를 해야 되고, 이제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가서 뭐 Thanksgiving Day 며칠 어, 쉬려고 가서 또 이 주간 또 자가 격리를 하겠습니까? 아예 못 가는 게 낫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일정 부분들을 지금은 이제 미국에서도 다, 다 이제 포기하는 이제 상황입니다. 그래서 Thanksgiving Day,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연휴가 지금 어, 예년과 전혀 다른 어떤 그런 음, 어, 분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캐나다는 뭐 한 달 전에 이제 Thanksgiving Day가 이제 있었는데, 지금 캐나다도 확진자가 지금 굉장히 많이 늘어나요. 뭐 하루에 뭐 삼천 명, 사천 명씩 막, 어, 많은 날 오천 명까지도 늘어나고 있는데, 뭐 그게 뭐 Thanksgiving Day 때문에 그때 많이 뭐 이동을 해서 그렇다는 얘기도 있고, 뭐 정확한 뭐 그건 없-, 원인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또 겨울에, 겨울 시즌으로 돌아오면서 이제 감-, 감기하고 같이 이게, 어, 접목이 되면서 이제 그럴 수도 있고 그러는데, 아, 워낙 지금 뭐 계속 뭐 백신은 개발돼 가지고 지금 완성 단계에 있다고 하지만은 지금 그 어마어마한 숫자들이 지금 늘어나 버리니까 이번 이십일 일 날, 어, 이제 여기서 미국하고 캐나다, 멕시코 국경을 폐쇄했던 것을, 어, 이, 이번 달까지, 이번에 이제 마지막으로 저기를 한다는 얘기까지 있었는데, 이게 더 굳건하게 닫혀야 될 상황이 지금 발생돼 버렸습니다. 점점 확진자가 줄어든 게 아니라 점점 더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거 아무런 그 열어야 될 명분이 없어요. 더더욱 더 뭐 이제 무기한으로 연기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빌미를 지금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당분간 정말 그 코로나로 인해서 더더욱 더 통제된 사회가 지속될 것 같고요. 뭐 그 미국 내에서도 이제 모든 뭐 이제 웬만한 것은 다 셧, 셧다운 시키고, 어, 통행금지까지 얘기를 하니까 지금 어, 백신이 뭐 한꺼번에 뭐 미국인들을 다 맞출 수 있는 이제 그런 게 그 생산량이 확보가 안 된 이상은 어, 굉장히 좀 당분간은 힘-, 어렵지 않나 생각해요. 그래서 뭐 내년 봄까지도 이게 이게 지속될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백신을 어, 어떤 식이든 이제 다른 회사들도 이제 또 모더나에서 백신이 훨씬 더 효과가 있고 보관이 용이한 그런 것을 이제 개발했다고 하는데, 그것도 뭐 생산을 한다 해도 뭐 앞으로 몇 달 안에 뭐, 뭐 천만 명 정도 그 정도의 분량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모든 백신을 만드는 회사들이 이걸 다 같이 이제 그 확실하게 검증된 것을 가지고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해야지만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바이러스와 이제 좀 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방법은 뭐 백신을 가지고 뭐 그걸, 그걸 막아내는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지가 알아서 자연적으로 소멸되기만을 기다려야 되는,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인간의 힘으로는 이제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다고 지금 백신, 백신을 한꺼번에 뭐 전 세계 사람들 다 맞출 수도 없는 것 같고, 어, 당분간은 이렇게 하면서 이제 백신이 나오면서 코로나도 같이 어, 기세가 꺾이지 않나, 이제 그런, 그런 생각도 해봐요. 아무쪼록 이제 개인 건강들 다 조심하시고, 어, 특히 겨울철에 감기 조심하시고, 어, 비타민씨, 어, 잘 챙겨 드시고 운동하시고, 그래서 몸에 저 저항력을 스스로 좀 높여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뭐 캐나다 미국을 계속 지금 뭐 코로나 상관없이 다니고 있지만은 뭐 항상 어 주위 사람들이 다 염려를 합니다만, 아직까지 살아있는 거 보면은 뭐 이게 뭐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뭐 어디서 몇십만 명씩 일어난다고 하는데, 예, 트럭 드라이버처럼 이렇게 지역을 많이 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이제 트럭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대부분 시간은 이제 혼자 어, 이제 격리, 격리 상태에 있다 보니까 이제 그게 또 이점이 있기는 해요. 이제 잠시 이제 트럭 스탑에서 뭐 샤워하고 기름 넣고 이럴 때 이제 사람들을 만나기 때문에, 어, 본인이 특별하게 어떤 그 밀, 그 밀집된 공간으로 가지 않는 이상은, 어, 다른 직업에 비해서 훨씬 더, 어, 안전하다고 이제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모든 면에서 이제 트럭 드라이버가, 어, 코로나 정국에서는 아주 뭐, 뭐 이거, 이보다 더한 어떤 수입, 수입을 내 직장을 안정적으로 다니면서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게 뭐 트럭 드라이버만한 게 있을까요, 솔직히?
뭐 그 코로나 최일선에서 프론트라인에서 일하는 이제 어 그런 의사나 간호사분들, 그 다음에 무슨 구급대원들, 그, 그분들들은 직접적으로 코로나하고 밀, 밀접 그 근거리에서 바로 코로, 코로나 바이러스하고 이제 싸우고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이제 이 트럭 드라이버라는 직업은 이 코로나에서 가장 이제 안전한 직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뭐 생각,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것을 예, 대놓고 얘기는 안 하고 뭐 또 트럭 드라이버가 뭐 예, 또 다른 장점도 이제 그것을 많이 부각시키기도 하는데, 저는 그래요. 제 입장에서는. 뭐 이보다 더 안전한 직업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 근데 무리만 하지 않으면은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저도 요즘에 이제 약간 야간 운전을 하면서 약간 무리를 하니까 바로 그 몸에서 반응이 나타납니다. 약간 막 감기 기운도 있을라 그리고 어, 바로 이제 몸에서 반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또 푹 쉬고 나니까 어, 또 컨디션도 좀 정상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고, 어, 계속 이번에는 이제 플로리다 가는 루트는 뭐 주간에만 운전하면 되니까 어, 밤에 또 푹 잘 수 있어서 어, 뭐 피로감이나 이런 건 좀 훨씬 덜합니다. 그러니까 이 앞에 갑자기 막 야간 운전을 계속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뭐야 리듬이 그 바뀌면서 어 약간 좀 잠을 제대로 못 자고 그러면서 어 몸에 좀 약간 무리가 오는 듯 했습니다. 근데 지금 괜찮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자기 몸, 이 인간의 몸만큼 이 확실한 반응을 나타내 주는 게 없어요. 우리가 가만히 보면은 가장 성실하게 반응합니다. 우리 몸은. 내가 무리하면 무리한 만큼, 그 다음에 내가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이게 모든 게 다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냄새, 냄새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 무슨 질병도 마찬가지로 무엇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바로 반응이 나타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그게, 예, 그것을 자꾸 무시를 하죠. 좀 괜찮다고 생각하고 뭐 이, 이 정도쯤이야 하면서 인간들처럼 미련한, 미련한 동물이 없습니다. 세상에. 제가 봤을 때는 인간, 인간이 제일 미련해요. 지금 뭐 문명 때문에 지금 온갖 이제 뭐 과학 문명으로 인해, 인해 가지고 지금 뭐 인간들이 똑똑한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결국은 그 스스로 똑똑하고 그 욕심 때문에 지금 온 지금 지구가 난리가 되고 이 코로나라는 게 아마 이 여기 그 자, 수많은 자연들이 파괴되고 질서가 무너지면서 나오는 어떤 그런, 그런 것일 수도 있어요. 인간, 인간들, 인간들만이 해로운 건 줄 알면서도 하는 게 인간이에요. 그렇게 미련한 겁니다. 이게 뭐 똑똑한 거 아니에요, 이게. 아니, 몸에 안 좋다는 거 알면서도 끼덕끼덕 먹고, 어, 피워대고 그러잖아요. 뭐 다른 동물들이 뭐 담배 피운 거 봤습니까? 뭐 술 먹은 거 봤습니까? 저도 뭐 알코올을 자주 섭취를 합니다만은 그렇게 뭐 과음하는 그런, 그런 정도로는 이제 마시질 않는데, 뭐 한두 잔 마시고 적당하게 이제 뭐 푹 잠을 잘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데, 뭐 모르겠어요, 이제 그게. 근데 이제 지나치게 또 이제 음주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그게 결코 몸에, 에, 좋은 반응은 아니란 것들을 누구든지 다 알고 있죠. 담배 피워서 안 좋다는 건 누가 모르겠습니까? 근데 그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다 담배를 피우고 있잖아요. 운동하면 좋다는 거 다 알고 <laughs> 차를 안 타야지만이 건강하다는 거 다 아는데, 이 문명 속에 살아가려면은 그런 것들을 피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스스로 인간들은, 에, 우리 인간들의 삶을 스스로 파괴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나가다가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 저기 이제 호수, 호수에서 약간 멀어지면서, 어, 여기는 호-, 확실히 이제 눈이 좀 양이 적죠. 그리고 이제 계속 앞쪽으로 이제 남쪽으로 이제 이거는 Interstate 칠십구 번이기 때문에 계속 이제 남쪽으로 내려가는, 음, 그런, 그런 노-, 루트예요. 그러니까 그런 interstate예요. 그래. 그래서 이제 호수에서 멀어지면서 지금, 어, 여기는 이제 눈을, 눈이 아까보다는 훨씬 더 이제 거의 없습니다. 아마 이 애팔라치안 산맥 쪽으로 갈수록 날, 날씨는 좀 좋아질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아침에 지, 어, 집에서 다섯 시에, 어, 다섯 시에 일어나서 이제 야드 가서, 어, 픽업 해가지고, 어, 야드에서는 여섯 시에 출발했습니다. 여섯 시 한 십오 분에 출발해가지고 지금이 이제 열 시, 열 시 사십이 분이니까 지금 약간, 약간 네 시간 정도, 어, 지금 네 시간 가까이 지금 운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사십 마일 정도 가서 이제 truck stop이 있으니까 이제 거기 가가지고, 어, 샤워하고, 그 다음에 또, 어, 커피 한 잔 뽑아가지고 이제 오후 일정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거기 가면은 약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오는 거예요. 가, 가는 거, 가는, 어, 가는 거니까 이제 어차피 내가 하루 열한 시간을 이제 그 운행을 한다 생각하면은 이제 보통에 천백 킬로미터까지는 여기 동부에서는 좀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천 킬로미터 내로 이제 간다 생각하고, 어, 절반 정도는 이제 가서 절반 정도 되는 지점에서 이제 휴식을 취하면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오후, 오후 운행을 또 이제 내 나름대로 이제 그렇게 이제 계산해서 이제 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제, 어, 일찍 출발했기 때문에 오늘 일정은 아마 해가 약간 어둑어둑해지기 전에 여섯 시 이전에 끝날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겨울에는 빨리 시작해서 빨리 끝나는 게 이제 저, 제 스타일입니다. 이제 각자 그 자기 나름대로 이제 스타일대로 하는데, 아, 저는 이제 겨울에 너무 늦게 하는 것은 너무 위험, 위험하고 저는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아침에, 어, 어두, 같은 어둠을, 어둠 속에 운전을 한다 해도 아침에 이제 잠을 자고 일어나 가지고, 어, 이제 바로 그 컨디션이 좋은 상태에서, 어, 그때 이제 또 어두운 도로를 운전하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계속 시간이 갈수록 이제 그 날이 밝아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컨디션은 점점 이제 회복되는데, 야간에는 시간이 갈수록 이제 그 어둠이 더 또 짙게 내-, 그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제 피로도도 점점 갈수록, 어, 더 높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악조건들이 계속 더 겹, 그냥 쌍으로 옵니다. 근데 이제, 어, 새벽에는 일찍 좀 출발하면은 처음에 출발할 때만 좀 그렇지, 이제 가면 갈수록 날이 이제 밝아지는 걸 보고 가니까, 어, 훨씬 더 컨디션도 좋고, 어, 그 도로 조건들도 더 좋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될 수 있으면은 어, 겨울에는 아침 일찍이 뭐 어떨 때는 뭐 일찍 끝나면은 뭐 그 수면 시간만 채워지면은 네 시든 다섯 시든 그냥 하여튼 뭐 최대한 일어나는 대로 빨리 움직입니다. 그리고 일찍 들어가서 그냥 차 대놓고 요즘 뭐 다섯 시 되면 깜깜해 버려요. 지금 캐나다도. 그렇기 때문에 <laughs> 어 또 다섯 시 넘고 이제 뭐 여섯 시, 일곱 시 돼 버리면은 이제 차 댈 데가 없어요. <laughs> 겨울에는 특히 truck stop 가면은 어 사람들이 좀 일찍 저 같은 생각을 하는지, 여름에는 이제 훤하기 때문에 뭐 일곱 시, 아홉 시에 가도 <laughs> 자리가 좀 널널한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어, 훤하니까. 근데 겨울에는 확실히 좀, 좀 상황이 틀립니다. 근데 여러분 나중에 하시다 보면은 이제 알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앞에는 지금 남쪽은 지금 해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Interstate 칠십구 번의 Pennsylvania 구간입니다. Happy Trucker였습니다.